자, 튀겼어요. 아우, 불곰 리바운드 좋은데요. 자, 아우, 블락 좋고. 자, 지금 경기 시작 30초 만에 block이 3개가 나옵니다. 미불. 자, 3점 보브램. 자, 튀기고 리바운드. 자, 미불 또 가져가죠. 자, 덩크 좋아요. 자, 2대0 어텐션이 자, 업석합니다. 자, 형부씨, 자, 어웨이죠. 자, 보브램. 자, 튀기고 리바운드. 자, 우리 불곰 가져가요. 자, 우리 찬우리가 잘해줍니다. 자, 아우, 뭔가요? 어우, 왔다 갔다 좋아요. 확실히 패스가 틀려요. 3점. 자, 튀기고 리바운드. 자, 우리 불곰 또 가져옵니다. 자, 형부씨 어웨이도 좋고요. 자, 두현 어웨이도 좋거든요. 그리고 두현이 또 잘 들어가요. 예, 두현이 카드가 좋은 건지 아니면은 박코치랑 친한 건지 조금 잘 들어갑니다. 예. 자, 더클 발리죠. 자, 보브렌 다케 좋고요. 자, 어텐션 어웨이. 자, 수비 좋아요. 두현이 수비 좋죠. 수비 좋죠. 자, 보브렘. 자, 오호, 깨기 좋아요. 다시 노블 공격권 들어가나요? 자, 튀기고 리바운드. 아웃 풋백 불고. 자, 4대 상대들이 수비가 너무 좋고요. 예. 지금 장애야 명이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수비면에서. 자, 보브렘 아웃 슈페 좋고 덩크 들어가죠. 4대4 동점입니다. 자, 이런 경기는 해설을 안 해도 재밌나요? 예. 해설 안 하고 재밌다네. 그럼 조금 서운한데. 자, 우리 보브렘 keeping 좋아요. Keeping 좋아요. 아우, 덩크 좋아. 자, 보브렘 keeping이 좋습니다. 형부씨도 지금 무빙이 굉장히 좋은 슈가인데, 좀 확실히 어웨이를 하던 크루들이다 보니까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예. 저는 지금 이번 경기, 오늘 경기는 해설을 좀 안 했죠. 예. 힘들어서. 그래도 한 3일 연속으로 하려니까 힘드네요. 체력이 안 받쳐줘. 슈가할 때 무슨 캐릭이 제일 좋나요? 클라라가 제일 좋습니다. 자, 덩크, 블락! 깨기 블락 좋아요. 깨기 좋아요.
자, 이렇게 전반전 10대4, 자, 4점 차로 노블이, 자, 앞선 채 마감합니다. 자, 리바운드 우리 불곰이 찬우리가 6개를 잡아가네요. 하지만 블락이 미불이 좀 많고요. 지금 다켓 싸움에서 지금 보브램이 좀 앞서가는 모습입니다. 자, 후반전에서 아마 형부씨의 어웨이 득점이 안 나와요. 예. 형부씨의 어웨이 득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자, 지금 상대방 서로 지금 노블이든 어텐션이든 지금 어웨이 득점이 많이 안 나오고 팀원들을 이용한 공격이기 때문에, 자, 자신들이 추구하는 어웨이 전술이 좀 나와. 아우, 보브램 3점 노막 떴죠. 자, 튀겼어요. 오호! 자, 확실히 지금 두현이 박코치랑 친하다는 게 여기서 나오는 모습이죠. 예. 자, 아웃 덩크 좋아요. 자, 12대 6. 아우, 쉐불! 자, 형부씨 3점! 자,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3점 차 어텐션도 따라가고요. 자, 찬우리가 굉장히, 자, 미불 상대로 찬우리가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요. 자, 불구도 잡았죠. 자, 5점 차 도망갑니다. 자, 깨기도 플레이가 굉장히 좋네요. 확실히 지금 개인 기량들이 굉장히 좋아요. 예. 확실히 지금 하나하나 볼거리가 있죠. 자, 부분에 확실히 깨지의 뒤기기, 자, 지금 깨기와 자존심 싸움인가요? 예, 같이 또 득점을 해줘요. 자, 만약에 아마 3경기를 가게 되면 손오반 내가 잡아 두현이 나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어웨이가 안 돼요. 지금 어웨이 득점이, 예, 양팀 다 어웨이 수비가 굉장히 좋아요. 자, 3점 형부씨 3점 들어가나요? 자, 튀기고 리바운드. 자, 미불 좋죠. 자, 파립 좋아요. 자, 여기서 득점 좀 해줘야 되는 3점 차거든요. 자, 보브램 무리죠. 아웃 TV. 자, 보브램이 조금 무리를 했지만, 자, 그거를 또 미불이 책임지고, 자, 안정적으로 또 TV를 연결시켜줘요. 자, 확실히, 지금 각자 각자 팀원들이 믿음이 있죠. 예. 자, 노블은 이번 공격 중요하고요. 노블은 이번 공격 성공시켜야 되죠. 7초 아웃 블락 보브램 자, 좋아요. 어텐션 기회 옵니다. 자, 지금 노블 자체도 지금 이기고 있던 경기를, 자, 마지막에 조금 안 풀렸죠. 수비가 너무 좋다 보니까. 자, 여기 막느냐 늦느냐. 자, 맞느냐 늦느냐. 튀기고 리바운드. 자, 우리 찬울 불공 가져가요. 자, 시간 보내. 이거 들어가면 크죠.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미불 좋죠. 자, 지금 피가 마릅니다.
자, 그거는 자, 경기 중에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거는. 자, 그거는 경기 중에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 경기 끝나고 얘기하면 됩니다. 자, 리바운드, 아우, 나 튕겼어. 아, putback이 튕겼어요. 자, 확실히 두현이 박코치랑 친하다는 걸로 결론이 나네요. <laughs> 근데 솔직히, putback 튕긴 거는 이거 오바다. 진짜 이거 오바다. 진짜 putback 튕긴 거 이건 오바다. 진짜.